이야. 아, 오! 와. 클로버 여러분, 저는 지금 스웨덴의 빙판 위에 있습니다. 오늘 이 얼음 위에서 폴스타를 제가 직접 운전해 볼 거예요. 이번 행사들은 전 세계에서 크리에이터들이 모였는데요. 한국, 영국, 독일, 미국에서 각각 3명씩 크리에이터들을 초대해서 Arctic Driving Experience 행사를 진행합니다. 저는 한국 팀의 3명 중 1명이에요. 너무 기대가 됩니다. 가볼까요? 네, 드디어 스웨덴 요크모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히 청정자연이에요. 여기 지금 제가 호수 위에 와 있는 거거든요. 제가 지금 자동차 트랙 위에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아마 이 위에서 폴스타를 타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이 요크모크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되게 cozy한 방이네요. 폴스타 굿즈가 이렇게 있네. 한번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도 있네. 여기가 이제 사실 영하 30도까지 떨어진다 하더라고요. 내일부터 다시 추워질 것 같아가지고 방한용품이 필요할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패딩 자켓이 있네요. 괜찮은데? 모던하고 디자인이. 여기에 폴스타라고 써있네요. 아, 이거는 <laughs> 그거다. 머리에 쓰는, 여기 이제 얼굴이 보이는 거죠. 여기도 이제 폴스타라고 써있고 엄청 큰 가방을 주셨어요. 아, 이거 이제 싸가라고 주셨나 보다. 비니. 아, 진짜 근데 스웨덴은 비니의 나라더라고요. 비니를 진짜 많이 쓰고 다녀요. 그래서 저 또 비니는 좋아하니까 여기 이렇게 또 폴스타 로고가 이렇게 박혀있죠. 예쁜데요? 진짜 따뜻해요. 그리고 이거는 머플러. 아, 메리노 울이네. 크게 폴스타라고 써있는데 디자인이 좀 예쁜데요, 이거? 후디, 이것도 예쁘다. Heavyweight hoodie. 팔에 또 이제 폴스타라고 이렇게 써있네요. 여기 사이즈가 다 엄청 잘 맞네. 가방이 또 있네. 가방은 이제 완전 흰색, 이제 폴스타라고 써있고요. 좀 이런 느낌 예쁘죠? 이 굿즈들이 사실 이제 스웨덴에서만 구할 수 있는 그런 굿즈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직접 이제 폴스타 측이랑 논의를 해서 이 중에서 이제 제가 보기에 제일 예쁜 것들로 구독자분들 증정 이벤트를 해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한국에선 구하기 힘든 겁니다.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다시 폴스타 브랜드의 역사를 좀 말씀드리면, 일단 1996년에 레이싱팀으로 먼저 설립이 됐어요. 이런 고성능 레이싱팀이었었는데요. 2015년에 볼보 자동차의 인수합병이 됩니다. 그리고 2017년에 폴스타 1이 출시가 되면서 이 폴스타 1과 함께 별도 브랜드로 독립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2019년에는 국내에서도 도로에서 많이 볼 수 있는 폴스타 2가 최초로 공개되고, 2022년에는 나스닥 상장을 합니다. 그리고 작년인 2024년에 폴스타 4가 공개가 됐고, 도착 당일인 오늘은 폴스타 3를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아직 한국에는 미출시된 차종인데요. 그래서 너무 기대가 됩니다.
Now we are out on the ice. Everyone have a 45 minutes in each car.
Oh, 45 minutes?
45 minutes.
빙판 위를 달려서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얼음 위에 떠있는 텐트 같은 데로 들어가서 저녁 식사를 할 예정입니다.
Den här hela grejen, de tar på energi från fyr.
You have like cold smoked reindeer heart, you have some boiled reindeer tongue.
Reindeer 고기가 되게 많아가지고 그 루돌프 할 때 reindeer 맞나요? 했더니 <laughs> 맞다고, 루돌프라고. 예. 그래서 이거는 그냥 고기고, 이거는 혀고, 이거는 심장이고, white fish가 있는데 이거는 지금 우리 발밑에서 헤엄치고 있는 물고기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 이제 사우나가 있고, 이게 이제 원래 그 ice bathtub 체험을 여기서 할 수 있다는데 이 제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달라요. 여기 이제 사다리가 있고 이 밑으로 이제 <laughs> 들어가서 몸을 담그고 있다가 사우나로 가는 건데 이 밑에가 4m라고 하는데 살짝 무서운, 네, 그런 느낌이어서 이걸 해야 되나 좀 고민입니다. 네. 네, 이제 <laughs> 들어가려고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일단 저희는 사우나로 그러면, 네, 몸을 데피고 나서 들어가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제 사우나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Yeah. And cafes.
네, 지금 이제 되게 이런 cozy한 북유럽의 사우나 문화를 지금 경험을 하고 있는데 땀 되게 많이 나네. 이렇게 땀을 흘리고 나서 이제 저 얼음물 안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와, 이 들어간다고 진짜?
don't and I will help you up.
와, 완전 얼음장이거든요. <gasps> 어때, 어때, 어때?
와, 너무 좋아.
아.
Oh,
와.
She kind of jumped.
I stay longer.
Try to control your breathing. It gets easier.
Yeah.
Stay for 1 hour.
<laughs>
Alright.
오. 야.
오늘은 이제 2일차입니다. 그래서 이제 숙소에서 식사를 하고 또 이 호수 위로 올라왔어요. 여기가 이제 여름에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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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호수예요. 근데 지금 바닥이 다 얼어가지고 1m 두께 얼음이 있어서 이제 그 위에서 우리가 지금 뒤에 보이는 폴스타 2, 3, 4 자동차들을 이제 직접 이 얼음 위에서 운전해 볼 수 있습니다. 트랙이 3개가 있습니다. 그 트랙들을 제가 직접 폴스타 2, 3, 4를 타고 운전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ESC를 끄고 이제 드리프트라기보다는 슬라이딩이라고 하는 게 맞겠네요. 슬라이딩을 하면서 막 탈 수도 있고, 지금 이제 차를 하나씩 제가 탈 수 있게 해주고 그걸로 이제 test driving을 해준다고 해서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Look here, I turn in and the car is like this, like.
우와.
Have you done ice before? You? Ice driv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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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Never, never.
Never!
Yeah.
Never!
I'm kind of afraid.
<laughs>
Don't be afraid.
Yeah.
이제 또 재밌는 걸 제가 이번 프레젠테이션에서 들었어요. 폴스타 4, 그러니까 가장 최근에 나온 폴스타가 이런 저온에서 배터리 효율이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여기 담당자에게 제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Lena. I work in the product management team at Polestar and work mainly with the technical communication about our cars globally.
I heard that the Polestar 4 has best battery efficiency in low temperature.
Well, I guess it's actually because of where we are right now. This is where we spend a lot of testing. It's not only the driving dynamics teams that are here to test.
Yeah.
All of our engineering teams are up here in the north, making sure that our cars are actually built and ready to be as efficient as possible in these climates too.
Yeah. And one more question. I heard there is a Korean in design part of Polestar, right?
Yeah, exactly.
Yeah.
The exterior designer of Polestar 4, Subum Lee.
Yeah.
I've also heard that Korean people are very much into the details, and so are we at Polestar.
Yeah. 본격적인 driving을 하기 전에 Head of Driving Dynamics의 요아킴 리드홀름이 직접 이제 저희에게 이제 차도 태워주고 test driving도 해주고 이제 브리핑도 해줬는데, 그분이 이제 여기에 있는 모든 트랙들을 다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1년에 8주 정도 여기서 이제 직접 이런 test driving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진짜 극한의 겨울 환경에서 테스트를 하는 덕분에 폴스타가 겨울 혹은 이제 낮은 온도에서 가장 강한 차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Yeah, this is Mr. Joachim Rydholm. Yeah.
Hello everyone.
Yeah. How did you make this track at the beginning?
To drive slow and start learning and using ABS.
Yeah.
When you're done with that track, you will go to track number 3, which over here, a little bit faster track with curves with tighten and open.
Yeah. Yeah. Yeah.
And that's the final. We have a track over here.
Yeah.
It's track number 4.
Yeah.
And that's a pretty fast track.
Yeah.
Yeah, you can see how the ESC work and also how the chassis performs.
Yeah, there are four seasons in Korea, so many EV car owners are worried about the low temperature because of battery efficiency. Does it work in Korea as well, right? Yeah.
Yes, it works until minus 35. We have been testing and make sure the car have full performance and works very well.
저에게 가장 익숙한 폴스타 4를 타보게 됐습니다. 이건 이제 국내에서도 제가 리뷰를 했어서 오래 탔었죠. 그리고 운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2번 트랙을 왔어요. 아, 확실히 파워풀해요, 폴스타 4. 그리고 이 steering wheel이 D컷이어서 더 이제 스포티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야, 재밌다. 근데 지금 드리프트 좋다. 바로 이제 트랙 넘버 4를 가봅니다. 와, ECS가 잡아주고 있거든요. 와, 근데 빙판에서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달릴 정도면은 진짜 좀 고속도로 얼거나 이랬을 때도 확실히 좀 안정감이 좀 느껴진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지금 또 미끄러졌죠? 오, 잡았어요. ECS를 끄고 스포츠 모드로. 오, 돈다 돈다. 오! 아, 돌았어. 한 바퀴 돌았어. 아이고. 아, 근데 여기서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면 black ice 같은 데서 미끄러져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좀 연습이 좀 되면? Thanks.
No problem. Tell me what to do.
Yeah, I don't know the exact timing of the accelerating, braking.
Yeah. Nothing to
Should I rolling less?
When you slide,
Yeah.
then you need to be quick.
Oh.
And same thing here, all the way in, all the way in, all the way in, all the way in.
In.
Yeah. Nice. Counter steer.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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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h!
Hey! And go backwards. Whoa! 360.
Yeah.
<laughs>
<laughs> Yeah, I intended.
You did a 360 and you didn't hit anything. <laughs>
Wow. 아, 폴스타 4는 이제 지난번에도 저희가 리뷰를 했지만 편안하면서도 이 스포츠 쿠페의 퍼포먼스를 결합을 해서 좀 균형 잡히고 반응이 좋은, 뒷창문을 여기를 이제 없앰으로써 혁신적인 디자인을 구현한 전기 퍼포먼스 SUV 쿠페고요. 그리고 한국 기준으로는 long range 싱글 모터가 국내 전기 SUV 중에서 가장 긴 주행거리를 자랑을 해요. 이거는 완전히 저온에서 달리는 성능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dual 모터의 경우에는 폴스타 역사상 가장 빠른 제로백 3.8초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많은 자동차 유튜버분들이 재밌는 차다라고 이제 평을 많이 하셨죠. 후면 유리가 없는 대신에 이제 굉장히 좀 혁신적인 디지털 rear view mirror가 있고요. 요거를 빼면은 그냥 거울이 되고 이걸 다시 붙이면 카메라가 됩니다. 이 후면 유리가 없어진 덕분에 뒤에 공간이 훨씬 넓어졌다는 거. 여기도 이제 15.4인치 가로형 센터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국내에는 구글 대신에 우리나라 고객들에게 더 편리하고 익숙한 SKT T맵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ambient light가 재밌어요. 이 갤럭시 컨셉이어가지고 태양, 수성, 금성, 지구, 화상 이렇게 어떻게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다 컬러가 다르죠. 주행 질감이 엄청 스포티하고 그러면서도 진짜 균형이 잘 잡힌 것 같아요. 이렇게 뒷좌석에 와봤는데요. 소재들이 이렇게 써 있는 게 되게 재밌어요. 나파 가죽, 뒷창문이 없어서 헤드레스트가 확실히 더 이제 여유 있게 쓸 수 있게 된 거. 그리고 여기 있는 버튼으로 reclining이 됩니다. 직접 누워볼게요. 네, 확실히 눕는 느낌이 나요. reclining이 되는 거. 이게 진짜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폴스타 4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스마트한 IT 업계나 뭔가 인테리어나 그런 데 업계에 뭔가 CEO분이 타시면 좀 잘 어울릴 것 같다. 근데 이제 안에 공간이 또 굉장히 넓으니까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다. 제 기준으로 이렇게 운전대를 조절을 했을 때 주먹이 두 개 하고도 조금 더 들어가는 느낌. 그래서 legroom이 충분합니다. 여기 발판에도 이제 어떤 소재가 쓰이는지 써 있고요. 와, 저기 순록이 있어요. 순록. 이쪽으로 오는 건가? 아, 신기하다. 자, 이제 폴스타 3에 탔습니다. 일단은 계기판이 엄청 조그매졌어요. 더 폴스타 4보다도. 일단 패널이 세로로 되어 있고요. 14.5인치 센터 디스플레이입니다. 일단 안에가 진짜 넓어요. 뒷좌석도 그렇고. 그리고 또 인상적인 게 이 차 안에 총 21개의 스피커가 있다고 얘기해 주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나무 디테일 있는 것도 굉장히 좀 고급스럽고. 트랙 2부터 가보겠습니다. 일단 확실히 넓어요. 크고. 와, 이거 진짜 잘 나가네. 힘이 엄청 센데요? 이게 준대형 SUV급이거든요. 근데 이 덩치에 비해서 엄청 민첩하고 스포티해. 와, 그리고 확실히 안정적이네 엄청. 와, 근데 이 덩치에 이런 느낌이 나는 게 대박이다. 와, 이렇게 막 비틀어도 잘 버티는데? 아, 근데 진짜 민첩하다. 이거 밟는 대로 확 나가네 진짜. 자, 이제 또 스포츠 모드 켜서 2번 트랙을 ESC를 끄고 가보겠습니다. 아, 3, 4번도 타봐야 되는데 빨리. 오! 오! 야, 돌 뻔했어 차. 와, 근데 진짜 이 크기에 비해서 엄청 민첩해요. 아, 트랙 4가 진짜 확실히 제일 재밌네. 오! 오! 으아! 폴 하나 넘어뜨린 것 같은데? 괜찮나? 아, 조금 천천히 가야겠다. 근데 이게 확실히 좀 민첩한 게 그 뒷바퀴 조향이 돼요. 내가 이제 가고자 하는 그 방향으로. 코너링을 할 때도 크기에 비해서 진짜 민첩하게 코너링이 되고 각이 확실히 좀 잘 나와요. 좁은 유턴도 이제 가능한 거죠. 확실히 좀 느껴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크기가 크다 보니까 좀 패밀리카로 진짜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fun driving을 좀 즐기는 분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엄청 민첩해가지고. 그리고 공간도 폴스타에서 나온 차들 중에서 이제 제일 넓기 때문에 넓으면서도 좀 이렇게 퍼포먼스 좋은 그런 젊은 아빠들한테 추천드리고 싶어요. 뒷좌석이 진짜 넓어요. legroom이 주먹 두 개하고도 더 들어가요. 정말 넓습니다, 공간감이. 그리고 이제 엉뜨랑 뒷자리 온도 조절할 수 있는 패널이 있고요. 트렁크도 이게 살짝 쿠페형인데 트렁크 공간도 되게 크네요.
자, 이제 폴스타 2를 운전을 해볼 겁니다. 폴스타 2가 fastback이잖아요. 이게 짧은 차다 보니까 재밌네. 이제 트랙 3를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조금씩 그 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 슬라이딩에 대해서. 다음 바퀴를 돌 건데 스포츠 모드로 해볼게요. ESC를 끄고. 오, 완전 미끄러져 뒷바퀴가. 좀 살짝 멀미 나는데. 오케이. 오, 좋아. 좀, 오, 야. 이제 트랙 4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좀 빠르게 달릴 수 있게 되는 곳이라서 확실히 곡선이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빨리 달릴 수 있네요. 아, 근데 잘 잡아준다 ESC가. 이게 실제로 고속도로에서 이런 상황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미끄러지는 상황이. 근데 괜찮겠는데? ESC 끄고 갑니다. 스포츠 모드. 오, 지금 드리프트! 오! 와, 드리프트 했어! 폴스타 2는 이제 fastback이다 보니까 달리는 재미가 있었어요. 엄청 민첩해. 진짜 이게 좀 짧다 보니까 이 차의 어떤 길이가. 그래서 이게 2019년에 공개된 컴팩트 전기 segment의 고성능 fastback 모델이다, 이렇게 보통 설명을 하는데 그렇게 불리우는 이유를 좀 알겠습니다. 차 가운데는 11.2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있고, 이게 폴스타의 첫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흥미진진한 그런 주행 경험을 좀 제공을 해줬고, 이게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라는 그런 폴스타의 비전을 열어줬고 점점 CO2 배출량을 줄여간다고 하더라고요. 크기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굉장히 뛰어난 거, 지금도 이제 엄청 달렸는데 330km가 또 남아있죠. 그리고 이제 실내 소재도 특별하게 엄선된 것들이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 차는 큰 차가 필요 없는 좀 컴팩트한 차를 좀 원하시는 분들, 그러면서도 fun driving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폴스타는 조금 뭔가 좀 살짝 스마트한 이미지가 있잖아요. 이지적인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뭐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에게 좀 잘 어울리는 차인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폴스타 2, 3, 4를 이제 다 타봤는데 너무너무 <laughs> 재밌었습니다. 아무튼 와, 이렇게 혹독한 환경에서 이 차량을 테스트하면서 이제 R&D 작업을 한다고 하니까 진짜 이런 엄청난 극한의 조건에서도 차량이 문제없이 버티고 이제 주행 성능을 강력하게 계속 유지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곳에서 이렇게 주행 테스트를 완료한 차들이면 한국의 겨울 도로 위에서 이렇게 운전을 하는 건 정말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안전할 것 같습니다. 제가 물론 이제 스핀을 많이 했는데 그때마다 ESC가 꺼져 있는 상태였거든요. ESC가 켜져 있으면 엄청 잘 잡아줘요. 좀 안전하겠다 확신이 들었습니다. 지금 이제 뒤에 보면 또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께서 노란색으로 된 폴스타 2, 3, 4를 찍고 계신데 이게 아틱 서클 컬렉션이에요. 폴스타가 이제 원래 모터스포츠 브랜드로 시작했다 말씀드렸잖아요. 또 그런 레이싱 DNA가 담긴 게 바로 이 컬렉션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컬렉션이 이제 최근에 오스트리아의 첼암제 공항의 아이스 트랙에서 열린 Fat International Ice Race에서 공개됐는데 이제 여기에 다시 한번 등장을 한 겁니다. 일단 컬러는 앞은 노란색, 뒤는 흰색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바퀴도 보면은 아이젠 같은 그런 타이어로 되어 있어요. 얼음 위에 레이싱에 너무 적합하죠. 그리고 위에 이렇게 뭔가 스키라든지 이런 걸 실을 수 있는 rack이 있고, 폴스타 3에도 rack이 있네요. 그리고 앞에는 이런 라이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헤드라이트를 보조해서 진짜 극한의 어둠 속에서도 앞을 볼 수 있게 해주는 이런 라이트들이 달려 있어요. 폴스타 2 앞에도 이렇게 라이트가 4개 달려 있고, 뭔가 좀 견인할 수 있는 이런 장치들도 달려 있네요, 다. 저 hot lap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오! <laughs> 오! 와, 진짜 빨라. <laughs> 와! 또 옆으로 간다, 차가. 아, 이 사람들 자꾸 차를 옆으로 흔들어. <laughs> 이야, 와.
Yeah, easy.
와.
We go.
테드가 <laughs> 달립니다. 와. 오! 와. 아, 근데 확실히 폴스타 2가 진짜, 야, 제일 그런 레이싱 DNA를 잘 갖고 있는, 와, 와.
It brakes good, turns good, good grip, good power, you know, taking
아틱 서클 컬렉션의 hot lap 체험을 마쳤는데요. 아, 진짜 굉장합니다. 폴스타의 레이싱 DNA를 확실히 느낄 수 있었어요, 여기서. 그래서 아, 이 정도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브랜드구나, 폴스타가. 진짜 스포츠카예요, 스포츠카. 네, 지금 이 폴스타 Arctic Driving Experience에서 왔을 때 제일 이제 놀란 게 touring car world champion이 여기 계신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분입니다. Could you introduce yourself to my subscribers? You look like superstar Brad Pitt.
Yeah, if I take my hat off and have the hair out.
<laughs>
So, hello everybody, I'm Ted Björk. I'm here on this racing experience because I'm the world champion with Polestar 2017.
Yeah. Yeah. Wow.
So I won the championship together with them.
Yeah.
And I'm still driving. I love racing, and now I'm here to help you.
Thank you again. And what do you think about Polestar cars as a racer?
I love them.
Yeah.
<laughs> But no, but I was away from Polestar when they started with these electric cars, EV cars. And we have a driver here, Joakim Rydholm, who is developing the cars and made them so good balance with the power and with the brakes.
Yeah. Yeah. Yeah.
So when I come back to do these track activities, the car was better than I expected.
Yeah. Yeah. Wow.
So I really enjoy being here, and I'm glad that you can drive the Polestar cars and feel how it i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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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폴스타 4가 저희 이제 텐트랑 그리고 저쪽 화장실이나 뭐 이런 쪽에 전기를 다 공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배터리 역할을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폴스타 4 하나 보이시죠? 이렇게 전선이 꽂혀서 네, 이 큰 텐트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전선이. <laughs> 엄청 큰 보조 배터리 역할 같은 걸 해주는 거죠. 대단하죠. 이제 제가 여기 폴스타 스태프들, 그러니까 현지 진짜 그 폴스타 본사 스웨덴 스태프들이 많이 와 있거든요. 이제 스태프들한테 물어본 것들을 좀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에서는 전기차 하면은 화재 위험에 대한 그런 이슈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화재 위험으로부터 좀 안전하냐 이걸 좀 한번 여쭤봤어요. 폴스타 2가 60만 대 정도 판매가 됐는데 그 중에서 화재 건수는 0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더 안전함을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폴스타 코리아에 물어봤는데 만약에 망가지면 AS는 어떻게 하냐, 폴스타는 비교적 신생 브랜드인데 이렇게 여쭤보니까 폴스타는 어쨌든 이게 뿌리가 또 볼보지 않습니까? 볼보와 서비스 센터를 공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전국에 39곳에 볼보 서비스 센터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AS를 받는 게 가능하다.
So the short plan is that we go snowmobiling out in the nature.
차가 못 가는 호텔을 가거든요. 그래서 snowmobile을 타고 이동을 한다고 합니다.
That we have the wilderness in this
무알콜 따뜻한 와인이래요. 스웨덴.
It looks like cinnamon roll.
Yeah, it is. It is.
Yeah, alright.
Oh, so skål.
Yeah, yeah, skål.
Skål. That's cheers in Sweden.
Yeah, skål.
Skål.
Yeah, skål. Ah, tastes good. Yeah.
Yeah, it's good.
지금 이제 snowmobile을 타고 숙소에 도착을 했는데요. 진짜 이 호수 위에 떠 있는 숙소예요. 근데 이렇게 보면 진짜 아무것도 없어. 네, 아무튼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I wanted to serve you first.
A bottle of water?
Yes. Go.
자, 이게 제가 어제 잤던 숙소입니다. 나름 호텔인데 지금 바로 뒤에 이제 산이고 다 이제 진짜 저 끝에까지 다 설원이에요. 좀 있으면 이제 해가 뜰 것 같아가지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네, 지금 카레이서 강병희님이랑 2박 3일의 일정을 같이 했는데, 네, 너무 멋있는 형이에요 일단.
벌써 그렇게 됐나요? 안녕하세요.
아무튼 유튜브 채널도 많이 놀러가 주시고, 폴스타 그 빙판 드라이빙 했잖아요.
<laughs>
일반인인 저도 되게 재밌고 폴스타 퍼포먼스가 진짜 좋구나 이걸 느꼈는데, 프로 레이서인 형이 느끼기엔 좀 어땠는지 궁금해요.
똑같이 느꼈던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이렇게 멀리 우리를 초청을 해서 이런 기회를 줬던 게, 진짜 폴스타는 사실 겉만 봐서는 몰라, 이런 본성이 원래 있는 차다, 이런 거를 보여주고 싶었던 의도를 충분히 느낄 정도로 되게 재밌게 탔어요.
전기차를 타는데 이런 좀 재미를 느낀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네. 전 탈 때도 이렇게 재밌지 않아요. 네.
원래 폴스타는 지금 폴 브랜드를 라이벌로 생각하는 positioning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예요.
신생 브랜드기는 하지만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에이, 폴스타가 어떻게 해, 약간 이런 반응들도 좀 있었거든요.
네.
사실 저도 솔직히 말하면 그중 그런 생각이 없었던 건 아니었어요. 워낙 저는 팬이기도 했고
폴 직원 출신이잖아.
모아서 폴스타에서 3년을 근무를 하고 하기도 하고 이러고 있는데, 근데 이번에 사실 여기 스웨덴에 와서 아, 이 정도면은 진짜 비빌 수 있는 수준이겠는데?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네, 이렇게 폴스타와 함께하는 여정을 마무리를 하게 됐는데요. 이 폴스타의 Arctic Driving Experience, 이거는 이제 일반인 분들도 신청을 하실 수 있으니까 혹시 재밌게 보신 분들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진짜 한번 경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전기차는 좀 지루하고 재미없다는 그런 어떤 편견을 깰 수 있는 너무너무 좋은 기회였습니다. 보여드린 모델들 중에서 폴스타 3를 제외하고 이제 2, 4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 있는 폴스타 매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뭐 시승도 가능하시고, 그래서 진짜 이 폴스타의 퍼포먼스를 많은 분들이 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영상 서두에 폴스타 애디셔널스라는 폴스타 굿즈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이것도 이제 거기 제품인데 다 되게 디자인도 예쁘고 제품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폴스타 측에 부탁을 드려서 구독자 이벤트로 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흔쾌히 수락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 영상을 보신 소감 혹은 폴스타 2, 3, 4에 대한 기대평을 저희 클래시룸 네이버 카페 닉네임과 함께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폴스타 굿즈, 폴스타 애디셔널스 제품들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게 한국에서도 뭐 해외 배송으로 구매를 하시려면 하실 수 있겠지만 굉장히 번거로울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구하기가 굉장히 힘든 제품들이니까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Always be classy.